안녕하십니까. 행복한 수요일입니다. 지난밤도 평안하셨죠? 오늘 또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하고 복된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께는 더 가까이 나아가고 주께서 채우시는 그 풍성한 은혜를 통해서 오늘도 힘있게 놀라운 승리의 개가를 부르는 행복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10장의 말씀을 통해서 생각을 바꾸어야 역사가 일어납니다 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성경 가운데는 백부장 고넬료 이야기가 나옵니다. 성경 가운데 복음서에도 백부장 이야기가 나오죠. 아마 가장 우리 마음속에 강력하게 들어온 말씀은 자기의 병든 종을 위해 주님 앞에 나왔던 백부장 이야기일 겁니다. 자기의 병든 종을 위해서 주님 앞에 나와서 간청을 합니다. 내 종을 고쳐주십시오. 예수님께서 가서 고쳐주시려고 했더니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굉장히 놀라운 이야기를 하죠. 주님, 우리 집까지 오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기서 말씀만 하셔도 내 종이 나을 줄로 믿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던 예수님께서 아주 극찬을 하십니다. 내가 이스라엘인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그래서 선포하셨더니 그 종이 깨끗이 나았죠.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하였다. 이 백부장은 이방인 아닙니까? 로마의 군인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극찬을 받았던 이 백부장의 모습을 우리는 잊을 수가 없습니다. 또 한 사람의 백부장이 나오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장면을 지켜봤던 백부장이 주님의 모습을 보면서 과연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 장면입니다. 오늘 성경 속에 나오는 사도행전 10장에 나오는 고넬료 백부장도 굉장히 감동을 주는 인물이지요. 점령군이고 로마의 군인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백부장 고넬료는 경건했던 사람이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이에요. 무엇보다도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입니다. 하나님 앞에 늘 정해놓고 시간을 정해놓고 기도 많이 했고 또 자기가 점령군으로 들어왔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많이 베풀고 나누고 구제하던 사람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 인정을 해줄 만큼 좋은 사람이었던 거죠. 하나님께서 어느 날 기도하던 백부장 고넬료에게 나타나셔서 말씀을 하십니다. 너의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었다. 여러분이 상달되었다는 말처럼 가슴을 뛰게 만드는 말도 없을 것 같아요. 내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것 하나님이 받으셨다는 거거든요.
여러분의 기도와 간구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상달되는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 내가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헌금, 내가 땀 흘려 수고하고 있는 헌신, 모든 것들, 내 삶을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상달되는 역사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고넬료는 하나님께서 받으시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하나님 환상 중에 그렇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시면서 베드로를 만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베드로를 만나는 계획을 추진을 시켜주시죠. 이 베드로는 욥바에 있었는데 어느 날 베드로가 기도 시간에 환상을 봅니다. <coughs> 하늘에서 보자기가 내려오는데 그 보자기 속에 네 발 가진 짐승 공중에서 나는 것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잡아 먹으라 하고 말씀합니다. 베드로의 생각에 아, 저건 부정한 것들인데 먹을 수 없다는 생각이 든 거죠. 아, 그럴 수 없습니다. 부정한 것을 먹을 수 없습니다. 부정한 것을 먹을 수 없다고 자기의 생각을 주님 앞에 고백했는데 주님께서 책망을 하십니다. 내가 깨끗하다 한 것을 네가 속되다고 하지 말라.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바꾸기 어려운 게 뭔지 아십니까? 우리의 관념입니다. 지금까지 계속해서 생각해왔고 그렇게 살아왔던 것들을 깨뜨린다는 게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유교적인 사상들이 이게 묻어있지 않습니까? 유교적인 사상들을 깨뜨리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었어요. 특히 문제가 되는 건 여자들이 교회 안에서 행하는 것들, 여자 목사 안수제도, 여자 장로들, 여자들이 교회에서 행하는 것들에 대한 유교적인 관념들이 있거든요. 전에 교단에서 여자 목사 안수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었는데 언젠가 그렇게 결의도 했다 그러죠. 주님 오실 때까지 보류하기로 하다. 목사 안수에 대한 부분을, 여자들이 목사 안수 받는 거에 대해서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지금은 이제 결의가 돼가지고 많은 여자 목사님들이 나오셨고, 그리고 훌륭하게 목회들을 참 잘하시는 여자 목사님들이 나오셨죠. 여자 장로님들도 많이 나오시고요. 이런 관념을 깨뜨리는 게 그만큼 힘들다는 거예요. 유대교회에 입교한 사람들, 유대적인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의 생각을 바꾼다는 게 쉽지 않았죠. 이 베드로는 예수님의 제자이고 예수님의 부활을 증언하는 증인임에도 불구하고 그 유대교적 생각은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강력하게 책망하시면서 말씀하시는 거죠. 내가 깨끗하다 한 것을 네가 왜 부정하다 하느냐. 그렇게 깨닫고 있는데 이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을 만나게 됐죠. 아, 그 만나고 나니까 하나님께서 왜 이런 말씀을 하시는지를 베드로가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고넬료의 집으로 가게 됩니다. 고넬료의 집에 갔더니 놀라운 일들이 일어났죠. 이 고넬료가 친구들과 친척들을 다 모아가지고 집에 모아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베드로가 나타나니까 베드로 앞에 딱 엎드립니다. 여러분, 백부장이 그 점령당한 그 지역에 이 베드로를 보면서 엎드린다는 건요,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에요. 그런데 고넬료는 다 엎드려 절하면서 우리가 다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말씀을 듣기 위하여 다 하나님 앞에 섰나이다. 베드로에게 절하면서 베드로가 말씀하는 걸 듣기 위해서 서 있지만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하신 말씀을 듣기 위하여 다 하나님 앞에 섰나이다. 저는 이 베드로의 이 고백이 굉장히 귀한 고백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 앞에 섰다고 하는 말씀, 우리가 이 생각과 이 마음을 가진다면 은혜 받지 못할 사람 아무도 없어요. 기도하러 나올 때 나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앞에서 내가 기도합니다. 예배를 드릴 때 내 예배를 받으시는 하나님 앞에서 예배합니다. 주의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께서 선포하시는 말씀을 듣기 위하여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서 듣습니다. 이 고백을 할 수 있다면 은혜 받지 못할 사람이 없어요. 근데 자꾸만 사단은 그 생각을 깨뜨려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주님 앞에 서서 주의 말씀을 듣고 주의 은혜를 입고 주님의 놀라운 사랑을 덧입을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런 베드로의 가정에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깨닫고 고백합니다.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자는 다 받으시는 줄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있던 사람들 세례주고 성령 부어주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방인이냐 아니냐가 중요하지 않아요. 하나님을 경외하는가, 정말 믿음으로 나아가는가, 하나님 앞에 섰다고 하는 그런 고넬료의 모습이 참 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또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은혜 속에서 우리에게 주어진 귀한 날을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십시다. 내 삶을 받으시는 하나님, 내 생각과 내 모든 삶을 지켜보시고 인도하신 그 하나님 앞에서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총을 덧입으면서 오늘도 당당하게 주님께서 놀라운 승리로 이끌어 주실 것을 확신하며 믿음으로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